아내 장례 다음날 쫓겨난 시아버지 그리고 일 년 뒤 걸려온 전화 한 통. 아내 장례를 치른 다음 날이었습니다. 오 년간 아들 내외와 함께 살며 며느리 눈치를 보던 저는 그날 아침 충격적인 말을 들었죠.
아버님, 이제 독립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희도 여유가 없거든요.
아내 영정사진 앞에서 들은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고개만 끄덕였어요. 사실 저에게는 아들에게 물려줄 오십억짜리 건물이 있었지만 일부러 숨기고 있었습니다. 자식들 본심을 보고 싶었고 나중에 형제끼리 재산 다툼 없이 정리하려 했거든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일주일 후 저는 옆 동네 허름한 옥탑방으로 짐을 옮겼습니다. 며느리는 이사 당일까지 차가운 표정이었죠.
아버님, 연락은 가끔만 하세요. 저희도 바쁘니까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오 년간 손주들 밥 해주고 청소하며 살았는데 이게 끝이구나 싶었어요. 그날 밤 옥탑방 작은 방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알았으니까.
그렇게 육 개월이 흘렀고 저는 조용히 건물 매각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일 년 후 동네 은행 앞에서였습니다. 용무를 보고 나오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언니, 시아버지 재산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며느리가 친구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옆 동네라 가끔 마주칠 수 있는 곳이었죠.
에이, 그래도 오 년이나 모셨으면 됐지. 너무 마음 쓰지 마.
맞아. 그냥 무일푼이셨으니까 어쩔 수 없었지.
저는 조용히 뒤돌아 나왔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그로부터 한 달 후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건물 매각하셨다던데요? 부동산 아저씨가 몰래 알려줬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동네 부동산 사장이 큰 거래 났다며 아들에게 귀띔한 모양입니다. 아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응. 팔았어. 너희 줄 생각이었는데 마음이 바뀌었단다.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돌아오세요.
전화 너머로 며느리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살련다. 잘 지내거라.
남은 돈으로는 봉사단체에 기부했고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과 파크 골프 치며 지냅니다. 가끔 아들이 연락하지만 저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죠. 진짜 가족이라면 돈이 있든 없든 똑같이 대했어야 했습니다. 오늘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사연도 함께해요.